본 청약보다 1년에서 2년 가까이 빠르게 공급하는 게 이 사전 청약제라고 보시면 돼요. 80에서 65제곱미터 중형평형 이상의 평형을 공급하겠다라는 내용이에요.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발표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3기 신도시 및 수도권의 이 사전 청약이 발표되면서 본격적인 공급에 신호탄을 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버튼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아침에 나온 따끈따끈한 보도 자료입니다. 자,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했는데 수도권에 37만 호 이제 집중적으로 공급을 시작하겠다라는 내용으로 보도자료를 발표를 했어요. 특히나 이 수도권에 배정된 이 공급 물량 중에 7%에 달하는 약 37만 호를 2022년까지 공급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37만 호 중에 이 사전 청약으로 2022년까지 6만 호를 추진하겠다고 하는데 세부적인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먼저 수도권의 공공택지 추진 현황입니다. 자, 정부에서 그동안 굉장히 공공택지에다가 주택을 공급하겠다라는 공급 대책을 많이 발표했습니다. 뭐 주거복지 로드맵이라든지 뭐 수도권 30만 원 공급계획, 또 얼마 전에 발표한 도심 및 수도권 이제 주택 공급 확대 방안 등 다양한 이 대책들로 인해서 발표된 내용이 수도권의 127만 호였습니다. 자, 이 127만 호로 공공택지를 통해서 발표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죠. 그리고 이 안에는 물론 이제 정비사업 물량이 38만 호가 들어있긴 하지만, 자, 정비사업은 사실 아직 이제 적극적으로 추진하고자 하는 이 구역들이 없기 때문에 정부에서 발표한 거를 곧이곧대로 믿을 수는 없지만, 자, 어찌됐건 간에 이 127만 호 계획됐던 거 지금 공급을 시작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세부적으로 좀 내용을 들어가 보면은요, 수도권 공공택지 물량의 약 44%, 절반 가까이 되죠. 37만 호를요 2022년까지 공급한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착각하시면 안 돼요. 이 공급이라는 게 실제로 내가 입주하는 게 아닙니다. 입주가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되고 청약을 통해서 공급하겠다라는 내용이에요. 2022년까지. 자, 세부적으로 보면은 이 수도권 127만 호 중에 뭐 공공택지에는 이렇게 84만 5천 호 계획돼 있고, 정비사업을 통해서 38만 6천 호 이렇게 계획되어 있는데, 공공택지 물량이 이번에 중점적으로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게 가장 밑에 줄에 있는데 2022년까지 공급되는 이 37만 호 중에서 임대주택은 13만 호 정도가 되는데 이 중에서 분양주택이 총 24만 호입니다. 24만 호 중에서 6만 호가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계시는 그 사전 청약으로 6만 호가 공급이 돼요. 자, 그리고 본 청약에서 18만 호가 공급이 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사전 청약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뒤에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자, 사전 청약이라는 게 뭐냐면 이 3기 신도시 등 이 공공택지에서 공급되는 이 공공분양에서 주택의 조기 공급 효과를 위해서 내년 7월, 그러니까 2021년 7월부터입니다. 7월부터 본 청약보다 1년에서 2년 가까이 빠르게 공급하는 게 이 사전 청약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본 청약까지 기다리기 위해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주택을 필요로 하는 그 대기 수요자들에게 조금이라도 빨리 사전 청약을 통해서 주택을 공급함으로써 좀 심리적인 어떤 내 집 마련의 부담감을 떨칠 수 있게끔 하는 제도가 사전 청약 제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 사전 청약을 이제 내년 7월부터 할 건데 이 사전 청약 청약 공고에는 어떤 내용이 실리냐면은요. 보면은 이제 입지 조건, 그러니까 뭐 위치가 어딘지는 알아야 되겠죠. 입지 조건하고 뭐 주택의 면적이에요. 뭐 몇 평형짜리 주택이 나올 건지, 그리고 세대수. 자, 여기에 추정 분양 가격인데 참 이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해요. 자, 추정 분양 가격이 나올 거고요. 여기에 설계도, 개략적인 설계도와 본 청약을 언제 할 것인지, 또 입주 예정은 언젠지 이런 정보들이 담겨서 이 사전 청약 공고에 실릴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게 이 부분이 좀 아쉽다라고 했잖아요. 추정 분양 가격. 이게 확정 분양 가격이면, 자, 우리가 내가 아파트를 청약을 했는데 얼마에 분양받을 거다라고 알게 되면 뭐 자금 계획이라든가 이런 걸 미리 세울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아직까지는 추정 분양 가격입니다. 본 청약 때 실제로 확정된 분양 가격이 나와요. 자, 그렇다 보니까 약간 조금 불분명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사전에 좀 계획을 세우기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을 수는 있지만, 자, 그래도 어찌됐건 뭐 면적이라든지 위치가 어디냐라든지 뭐 세대수가, 단지의 세대수가 어느 정도로 구성된다라든지 이런 내가 주택을 구입할 때 필요한 어떠한 데이터들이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 사전 청약 공고를 통해서 미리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청약 자격을 역시 또 알아야 되겠죠. 이 청약 자격은 본 청약하고 동일한 기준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 최근에 청약할 때 이 특별 공급을 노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나 이 신혼부부라든지 자녀가 많은 이 다자녀, 또 나이 드신 이제 부모님을 부양하는 이 노부모 부양, 이 특별 전형 등 이 특별 공급 부분을 많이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이런 부분들은 이 사전 청약 공고가 났을 때 그 사전 청약 공고일에 본청약에서 들어가는 신혼부부, 다자녀, 노부모 부양 이런 요건과 맞아야지 청약이 가능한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가 더 추가로 필요하죠. 이 사전 청약을 할 때는 해당 지역에 거주 중이셔야 돼요. 내가 청약 본 다음에 그 지역으로 전입신고해가지고 불이 나게 거주를 하겠다라고 해도 이 청약 공고 당시에 내가 그 지역에 거주를 안 한다면 청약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전에 좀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 거주 시점이요. 제가 뒤에서 또 언급을 드릴 건데 이 조정대상 지역 혹은 이 투기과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청약을 받기 위해서 1순위 청약을 받기 위해서 좀 거주 요건이 좀 많이 늘어났죠. 이 거주 요건을 채우는 거는 다행스럽게도 사전 청약 공고 당시에 내가 거주 요건을 채워야 되는 건 아니라 본 청약 때까지, 이 본 청약 시점까지만 거주 요건을 충족하시면 되기 때문에 아직 거주 요건이 안 되신 분들은 미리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당첨자를 선정하는데 최근에 일련의 사태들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 없으니까 인터넷으로 진행이 됩니다. 인터넷 접수가 주가 되고요. 물론 현장 접수도 있지만 인터넷 접수가 메인이 될 거예요. 이렇게 접수를 통해서 당첨자 선정이, 접수를 받아서 당첨자 선정이 이루어지는데, 자, 요거 보셔야 돼요. 요거 다른 지구와 중복 신청하실 수 없어요. 이게 본 청약에서는 가능한데요. 이 사전 청약에서는 중복 신청을 할 수가 없으니까 많은 사전 청약 그 예정지들 있죠. 그 중에서 내가 꼭 들어가고 싶어하는 그 예정지를 잘 생각하셨다가 한 곳에만 사전 청약 하셔야 됩니다. 중복으로 신청하실 수가 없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번에 이 청약 일정이라든지 아니면 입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선정했냐면, 주거복지 로드맵 과거에 발표한 거 있었죠? 2017년도 11월 달에. 자, 그리고 3기 신도시도 역시 발표했었고, 수도권 30만 호 공급 계획 등 이 공급 계획들 중에서 입지가 양호한 곳을 먼저 이번에 분양 일정을 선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원하는 그 입지부터 이번에 분양 신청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남양주라든지 하남, 뭐 인천, 고양, 창릉, 부천, 대장 등 이 3기 신도시들 하고요. 성남이라든지 과천, 서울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이곳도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입지들이죠. 이 입지들을 대상으로 3만 호가 이제 사전 청약으로 공급될 예정이고, 또 나머지 3만 호, 사전 청약 중에 나머지 3만 호 같은 경우에는 2022년 상반기까지는 입주자 모집을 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 청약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2021년 7월 달부터요, 2022년까지 이렇게 사전 청약 혹은 실제로 입주자 모집 공고들을 계획하고 있는 현장들입니다. 지금 보면은 굉장히 현장들이 많아요. 인천 계양이라든지 이렇게 좀 약간 하늘색으로 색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하늘색으로 쳐져 있는 곳들이 3기 신도시 예정지들이고요. 나머지도 그 전에 발표했던 공급 대책들에서 발표했던 이 택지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분양 일정에서 보면은 가장 먼저 분양되는 2021년 7월 분양에서는요, 노량진역 인근의 뭐 군부대라든지 뭐 남양주 진접, 성남, 또 의왕, 청계, 위례 신도시 같이 상대적으로 조금 서울하고 가깝고 좀 선호도가 높은 지역들이 앞쪽에 다수 포진이 되어 있어요. 역시 뒤에도 뭐 서울 선호도가 높은 곳, 서울 접근성이 좋고 선호도가 높은 곳들도 포함되어 있지만 기존에 우리가 택지 공급 방안에서 발표했던 그 지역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하나 많은 분들이 좀 기다리셨던 그 서울 내 공급에 대해서 많이 기다리셨는데, 그 서울 내 공급이 태릉CC 있었죠? 태릉 골프장, 거기에 이제 주택 공급, 미니 신도시급으로 주택 공급을 할 계획을 발표했는데, 이 태릉CC라든지 아니면은 과천 정부청사 부지 혹은 용산에 있는 캐프킨 부지, 이런 데들은요, 이번에 청약 일정에서 나오기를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었는데 아쉽게도 이번 청약 일정에서는 빠졌어요. 아직 그 담당 지자체라든지 이런 뭐 관계 기관들, 또 혹은 뭐 교통 대책들, 이런 것들이 아직 미흡하다 보니까 이런 대책들이 추가로 수립이 되고 또 관계기관과 협의가 된 후에 추후에 다시 분양 일정들이 공지될 예정입니다. 사실 요번 분양 일정 이 공고에서는 3기 신도시가 좀 주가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이 부분 제가 한번 특별하게 언급해 드리고 싶어서 제가 실어놨는데, 자, 과거에 이 택지지구에서 공급되는 주택들 같은 경우에는 주택을 대량으로 좀 가급적이면 많은 세대수를 집어넣기 위해서 면적이 작은 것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3기 신도시를 추진하면서 좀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85제곱미터를 초과하거나 아니면은 60에서 85제곱미터 전용 면적이니까 평형으로 환산하면 25평형 혹은 33평형 요 정도 되는 주택형들을 선호를 했대요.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자, 그래서 이런 설문조사의 내용을 이번 공급 대책에도 그대로 반영을 해서 그동안에는 이 공공주택에서 비율이 굉장히 이 60에서 85제곱미터 면적형이 비율이 30에서 50%를 차지할 정도로 좀 비율이 좀 낮았는데, 이번에는 이 80에서 65제곱미터 요거를 60% 이상, 또 85제곱미터 초과는 20% 이상의 비율로 배정을 함으로써 좀 상대적으로 이번에 택지 공급하는 이 택지들에는 중형평형 이상의 평형을 공급하겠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과거에는 좀 수도권에 택지를 공급하더라도 면적이 너무 작아가지고 사실 선택받지 못했던 경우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이번 택지 공급 방안에서 좀 반영을 해가지고 좀 중형평 이상으로 공급할 거니까 이 부분들은 좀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전 청약 자격에 아까 그 특별 공급 부분 있었죠? 뭐 신혼부부라든지 뭐 생애 최초, 다자녀 혹은 노부모 부양, 요런 이 청약 조건들은요, 각각의 청약 조건이 어떻게 해당되는지 다 세세하게 실어놨습니다. 자, 이 부분은 하나하나 좀 디테일하게 보셔야 되기 때문에 청약 공고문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각각의 특별 공급을 받기 위해서 내가 어떤 요건들을 갖춰야 되는지 자세히 실려 있으니까 이 특별 공급을 지금 노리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많이 묻는 이제 질문 답변을 뒤에 실어놨는데 헷갈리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좀 읽어드릴게요. 이번에 사전 청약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 소득 요건들이 충족이 됐습니다. 특별 공급의 소득 요건들이 있죠. 그래서 일부 어떤 특별 공급들의 소득 요건이 있는데, 이 만약에 청약을 했을 때 본 청약 때 내가 사전 청약 때는 소득 요건이 맞았지만 본 청약 때 돈을 잘 벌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연봉이 상승하거나 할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는 어떻게 되냐? 이런 질문이 들어와서 거기에 대한 답을 실어놨는데, 보면은 이 사전 청약이라는 거는 사전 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소득 및 자산 등을 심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사전 청약에 당첨되고 난 이후에 만약에 소득이 증가했다 하더라도 따로 심사하지 않으니까 그거는 관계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전 청약 때만 내가 소득 요건이 맞으면 돼요. 그거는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아까 제가 우선 공급을 받기 위해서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에는 좀 최근에 이 법이 강화되면서 기간이 좀 늘어났다고 했죠. 그 부분을 지금 실어 놓은 겁니다. 이 우선 공급을 받기 위해서는 서울 및 인천 같은 경우에는 투기과열지역은 2년이에요. 2년 이상 거주를 하셔야지 이 2년 이상 거주한 거주자들에게 우선 공급이 절반이 되고요. 그리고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는 분들에게 또 우선 공급이 50%가 됩니다. 자, 대부분 요번에 수도권에 공급하는 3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이 저렴한 분양가 때문에 또 서울 접근성도 좋고 저렴한 분양가 때문에 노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우선 공급에서 다 끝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우선 공급을 받기 위해서 거주기간을 얼마나 채워야 되는지 2년입니다. 2년. 2년을 미리 채우셔야 돼요. 본 청약 때까지 2년을 채우셔야 하는 겁니다. 요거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경기 지역 같은 경우에도 역시 투기과열 지역으로 지정된 곳들은 2년 이상을 채워야 합니다. 3기 신도시가 대부분 경기 지역에 있지만 대부분 투기과열 지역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2년을 꼭 채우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사전 청약을 여러 번 할 수 있냐? 이건 아까도 말씀드렸죠? 사전 청약을 여러 번 할 수는 없어요. 사전 청약을 한 군데에만 하셔야 되고요. 사전 청약을 만약에 내가 했는데 당첨됐어요. 근데 다른 주택을 구입하거나 혹은 일반 청약을 신청이 가능하냐? 요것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아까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전 청약은 꼭 한 군데에만 하셔야 됩니다. 중복 신청은 안 돼요. 자, 그런데 내가 사전 청약에 당첨됐지만 다른 지역에 본 청약 때 내가 신청할 수 있냐? 이거는 가능합니다. 본 청약은. 사전 청약 때에는 다른 사전 청약 지역에 신청하는 건 제한이 되지만 다른 주택의 본 청약을 신청하거나 당첨 혹은 또 주택을 구입하는 거는 가능하다라고 써 있기 때문에 사전 청약하고 본 청약은 좀 구분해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것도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청약을 했을 때 어디엔가 내가 청약 당첨되고 또 다른 데다 청약을 했을 때 당첨되면은 재당첨 제한 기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당첨 제한의 적용 여부는 어떻게 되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사전 청약 당첨자는 본 청약 전까지는 재당첨 제한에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본 청약 시점에는 최종 입주 여부가 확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재당첨 제한을 받기 때문에 요것도 기억하셔가지고 내가 불이익을 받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요번에 발표한 이 주택 공급 방안, 특히나 이 분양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게 이번 이 3기 신도시일 텐데요. 일단 요번에 공급 계획을 발표한 내용이 사전 청약 6만 세대 정도를 공급하겠다라고 발표한 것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될지 사실 좀 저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이 사전 청약이라는 게 이번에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것처럼 서울권에 공급하는 이 사전 청약이 발표가 안 돼가지고 많이 김이 빠진 부분이 있지만 어쨌든 신축 주택을 원하는 이 주택 구매 수요들이 많은 이 상황에서 이번 분양 일정 발표는 좀 주택 시장을 안정시키는데 조금이나마 좀 기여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또 알람 설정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